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경기도 하남시 학암동에 살고 있는 40대 슬기로운 아빠입니다. 제 소개를 간단히 하자면 저는 지금 아내에게 육아 인수인계를 받고 있는 아빠입니다. 전업으로 육아를 보게 되는 건 아니지만 와이프가 8월부터 일을 시작하는데 필라테스 발레 샵을 오픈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와이프가 아침 9시부터 저녁 10시까지는 근무를 해야 돼서 우리 도윤이를, 우리 아기를 제가 아침 저녁으로는 케어를 해야 돼요. 그래서 몇 달 전부터 아내에게 조금씩 조금씩 육아 인수인계를 받고 있습니다. 물론 전업 주부를 하시는 주부님들이나 또 요새는 주부 아빠님들이 많으시잖아요. 그런 분들보다 굉장히 미약한 육아지만 육아를 제가 보게 되면서 생각하게 됐던 것들, 그리고 아기와 놀면서 느낀 것들, 이런 것들을 제가 컨텐츠로 제작을 해보고 싶어가지고 기획하고 만들게 됐습니다. 물론 저도 일을 해야 되니까 낮 시간 동안에는 이제 어린이집이랑 돌보미, 이모님이 우리 도윤이를 봐주시겠지만, 그래서 참 부모로서 와이프나 저나 되게 마음이 안타깝지만, 그렇다고 와이프의 경력 단절 이 되는 거는 저도 원치 않고, 와이프도 너무 일을 하고 싶어 해서 이런 결정을 하고, 그래도 출퇴근이 조금 빠른 제가 아이를 좀 더 많이 케어를 하고, 또 와이프 같은 경우는 샵을 운영하기 때문에 토요일도 근무를 해야 돼요. 그래서 토요일 같은 경우는 전적으로 저 혼자 아이를 봐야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지금 몇 달 전부터 아이랑 놀고, 이제 밥 먹이고, 그리고 목욕시키고 이런 것들을 해보면서, 아, 육아가 정말 이게 쉬운 일이 아니었구나, 진짜 너무 힘들구나, 체력적으로나 정신적으로 정말 많은 힘이 들어가고 많은 스트레스를 받는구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저희 도윤이를 건강하게 잘 키워준 저희 와이프한테 너무 감사하고 미안한 마음이 들었고, 이번 계기로 좀 더 도윤이와 저 아빠와의 유대감, 친밀감을 많이 만들면 좋겠다는 생각도 했고, 지금 아이와 이렇게 지내는 시간, 아이와 지내면서 너무 되게 재밌더라고요. 그러니까 체력적으로 너무 힘들고 한데 우리 도윤이, 우리 이제 애기가 너무 재밌는 행동도 하고 너무 귀엽고 너무 사랑스럽고, 이쁘고, 원래 딸바보였는데 지금 더 딸바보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들 딸 가진 아버님들은 다 딸 바보. 또 지금 이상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제가 말을 좀 잘 못해요. 그러니까 말 주변이 좀 없어가지고 앞으로 이런 영상을 통해 가지고 이런 언변이나 이렇게 조리 있게 말하는 거 이런 것도 되게 많이 연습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굉장히 말도 못하고 얘 지금 무슨 얘기 하나 막 되게 답답하고 하시는 분들 너무 욕하지 마시고 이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영상을 통해서 저도 성장하고 우리 아이도 성장하고 또 우리 아내도 성장하고 우리 가족이 함께 성장해 나가는 그런 모습들을 이 영상에 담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들을 여러분들께 공유하고 부족한 부분들이나 이런 것들은 많이 조언을 얻고 또 많이 소통하면서 뭔가 공감을 할 수 있는 부분들은 여러분들께 이야기하고 나누고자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제 가장으로서 아빠로서의 삶에 대해서도 굉장히 많이 얘기를 하려고 해요. 그리고 더 큰 행복을 찾아가는 꿈을 이루어 나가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진짜, 진짜 허접 같은 놈도 저렇게 성장을 하는구나, 나도 해봐야겠다 하는 마음이 들 수 있도록 진짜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모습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슬기롭게 그런 모습들을 영상에 계속 담고자 합니다. 이 영상이 끝나면 제가 도윤이와 함께한 그런 영상이 이제 올라가게 될 겁니다. 그게 이제 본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영상은 제가 6월부터 컨텐츠를 제작하기 시작했으니까 한 달 전에 제작된 영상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본편을 꼭 구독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